여러분, 55세인데 아직 국민연금 못 받는다고요? 혹시 아직 멀었지 하고 계셨다면 생각보다 더 빨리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2025년 기준 국민연금 조기수령 조건에 대해 정확하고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조기수령이란 국민연금은 원래 출생연도에 따라 60에서 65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최대 5년 일찍, 즉 55세부터 조기 수령도 가능하다는 사실. 이걸 조기노령연금이라고 부릅니다. 신청 가능한 나이. 그럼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자신의 수급 나이에서 최대 5년 앞당긴 시점부터예요. 예를 들어 1963년생은 만 58세부터, 1965년생은 만 59세부터, 1969년 이후 출생자는 만 60세부터 조기 수령 가능합니다. 조기 수령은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해요. 1. 가입 기간 10년 이상. 2. 신청 시점의 소득이 A값 이하. 2025년 A값은 308만 9,062원입니다. 조기 수령은 일찍 받는 대신 연금이 평생 감액되는 구조입니다. 구체적인 감액률 예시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조기 수령이 유리한 경우, 조기 수령은 무조건 손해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조기 수령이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소득이 거의 없고 생계가 어렵다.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 개인적으로 일찍 수령해서 운용할 계획이 있다. 국민연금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노후 자산입니다. 하지만 받는 시기, 조건, 감액 여부에 따라 그 효과는 완전히 달라지죠. 조기 수령을 고민 중이라면 오늘 영상 꼭 참고하셔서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짠테크소식통 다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